예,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어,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에, 고린도전서의 말씀 우리 함께 묵상하고 있는데요. 아, 이제, 이제 신약 성경에 보시면 여러 서신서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은 사실은 편지 형식으로 기록된 말씀이에요. 우리가 편지를 쓸 때 그저 쓰는 것 아니잖아요. 어떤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편지를 쓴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쓴 편지는 지금 사도 바울과 고린도 교회의 관계 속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문제들, 그 문제에 대한 해답으로 주어진 서신이다라고 읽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가 초대교회, 우리가 뭐 어, 예루살렘 교회라든지 고린도 교회라든지 여러 교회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우리가 초대교회의 모습이 참 귀하고 아름답고 그래서 우리가 초대교회를 본받아야 된다, 다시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 성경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이 초대교회나 지금 교회나 사실 별반 다를 것 없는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이 고린도전서의 말씀에 해당되어지는 이 고린도 교회가 만약 지금 이 시대에 이 재송동 땅에 함께 있다고 한다면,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와 같은 일들을 세상 사람들이 알게 된다면, 여러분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아마 엄청나게 많은 비난과 또 어, 그런 분노의 목소리들을 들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초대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좋은 모습들도 있지만, 우리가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초대교회나 지금 교회나 똑같이 여러 가지 깨어지고 부서진 그와 같은 교회의 모습들을 우리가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문제 없는 교회, 깨어지지 않는 교회, 혹은 뭐 흠이 없는 교회, 혹은 어 그런 죄가 없는 교회, 그런 공동체, 그런 인생, 뭐 그런 것은 사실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고백하는 것처럼 모든 인류는, 전 인류는 다 죄의 아래에 놓여 있게 되었고 죄에 완전히 빠져 있어서 그 죄로부터 그 어떤 사람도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의 내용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러니 여러분, 교회 안에 그러한 문제가 안 생기면 너무나 좋지만 그러한 문제를 피할 수 없는 것이 현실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이 서신서의 말씀, 특별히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통해서 읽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하면, 이처럼 깨어져 있는 이 고린도 교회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를 다시 회복하고 세우기 위하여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하는가라는 관점에서 이 말씀을 봐야 되는 거예요. 어.
우리의 신앙의 자리로 우리가 적용을 해본다면 우리의 신앙의 자리에 죄의 문제가 없으면 너무나 좋지요. 그런데 우리의 신앙의 자리에도 여전히 깨어진 그와 같은 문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지 못하여서 벌어지게 되어지는 그러한 부끄러운 죄의 문제는 늘 있기 마련이에요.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의 목표점을 어디에 두어야 할 것인가 라고 이야기하면 죄를 없이 하겠다가 아니에요. 그러한 죄의 문제를 내가 어떻게 신앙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나갈 것인가, 바로 여기에 우리의 신앙의 초점이 맞추어져야 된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생각해보면 여러분, 이때 당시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 라고 하는 것은 지금과는 너무나 다른 형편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어, 그 주류 사회에서 완전히 소외된 소수의 사람들에 해당되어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었고, 예수님을 주로 고백한다는 것은 엄청나게 많은 핍박과 박해와 차별과 학대를 감내해야만 할 수 있는 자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을 하고 주님 앞에 나왔다는 거잖아요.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 고린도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일 년 반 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실 그의 사역의 여정을 생각해 본다면 어, 매우 뜻깊고 의미 있는 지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할 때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열매들을 보게 되었어요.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선교하기 위해서 길을 떠났는데 그 남겨진 고린도 교회는 그 이후에 급속한 부흥을 이룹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모이게 되어지고 고린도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는 놀라운 결과들을 보게 되었어요. 그로 말미암아서 많은 교회 지도자들 또한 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합니다. 그런데 이 교회 지도자들이 방문해 나가면서 이 교회 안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그 첫 번째 문제가 바로 분열의 문제였어요. 어떤 사람은 나는 사도 바울파라 그러고, 어떤 사람은 나는 사도 베드로파라 그러고, 어떤 사람은 나는 아볼로파라 그러고, 어떤 사람은 나는 그리스도 예수파라고 하는 파벌이 생긴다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여러분, 아볼로도 훌륭한 사람이요, 사도 바울도 훌륭한 사람이요, 베드로도 훌륭한 사람이요, 예수님이야 뭐 두말하면 잔소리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렇게 훌륭하신 분들을 따르겠다는데, 그렇게 열심히 그분들의 길을, 그분들을 추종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 하겠다는데 그게 무슨 큰 문제가 있겠습니까? 싶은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사람에게 그렇게 열렬한 지지를 보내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잘 짚어봐야 돼요.
왜 사람들이 그처럼 사도 바울을 그렇게 추앙하고, 왜 그렇게 사도 베드로를 추앙하고, 왜 그렇게 아볼로를 추앙하고 그리스도를 추앙한다고 열렬히 그렇게 추앙한다고 그렇게 길길이 나서나 생각해보면 그 영적인 상태를 우리가 진단해 본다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닌 눈에 보이는 사람에게 나타내는 그 열심, 열정, 어, 그런 것으로 자신의 신앙을 대, 대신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 사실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시는 뜻이 아니에요. 생각해보면 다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아니, 그분들을 따른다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아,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은 그 나무가 어떠한 나무인지 알려면 무엇을 보라고 하셨습니까? 그 열매를 보라고 했어요. 나는 아볼로 팝니다. 나는 사도 바울 팝니다. 나는 베드로 팝니다. 나는 그리스도 팝니다라고 교회 안에서 서로 파벌을 짓고 그 안에서 그 공동체가 분열되어질 때 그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었는가 어, 보니까 서로 비난하고 공격하고 업신여기고 미워하고 그런 열매들이 맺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인가? 하나님이 하신 일인가? 라고 이야기하면 누구도 그렇다고 이야기하지 않을 거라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아니에요. 악한 마귀가 하는 일이죠. 그래서 이 문제를 사도 바울이 해결하기 위하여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성도란 어떤 존재인가, 또 하나님께 부름받은 일꾼들은 어떠한 사람들인가를 설명하는 내용이 삼 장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삼 장 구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아볼로도 베드로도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직분, 역할, 하나님께서 이들을 어떻게 사용하시는가 우리가 바라볼 때 이들은 모두 다 한 분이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고 한 분이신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고 있는 자들이고 이들이 하는 일은 교회를 세우는 중요한 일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도들에 대한 정체성을 이렇게 가르칩니다. 성경 말씀에 보시면 이 삼 장, 삼 장 말씀에 이 사도 바울은 어, 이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하나님의 밭이자 하나님의 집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렇죠. 어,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 이 성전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을 만나는 곳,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성도의 신앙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역, 중요한 신앙의 삶의 내용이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을 누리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높여드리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사명이라고요. 교회 안에서 팝을 짓고 네가 잘났나 내가 잘났나, 네가 모시는 사도가 더 훌륭하냐 내가 모시는 사도가 더 훌륭하냐를 싸워야 될 게 아니라, 사도들은 하나님 안에서 서로 동역자요 교회를 세우는 일을 열심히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우리가 되는 것이고, 성도들은 그들이 있는 그곳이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바로 그와 같은 삶을 살아내는 것, 바로 그것이 성도들의 사명이라고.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신앙의 삶의 자리를 다시 돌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여 세우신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성경의 그 일 절 말씀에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이 말은 무슨 말씀입니까? 이들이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일꾼인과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맡은 자로서 그 일을 잘 감당하도록 하는 것, 그것이 교회가 해야 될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와 함께 우리에게 주시는 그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죠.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어야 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가 되어야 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리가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 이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 교회는 뭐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뜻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곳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하시는 것처럼 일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성도의 삶의 자리를 우리가 적용해 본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게 되어질 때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목표와 지향점을 어디에 두어야 합니까? 라고 이야기하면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에 우리의 삶의 목표점을 두어야 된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처럼 말하고 행동하고 마음 쓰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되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게 되어질 때 우리가 바로 그와 같은 귀한 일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귀한 믿음의 길을 어떻게 그러면 걸어갈 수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면 성경이 우리에게 내어놓는 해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교회, 분열되어지고 다투고 나뉘어지는 교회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분을 감당하는 이와 같은 종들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교회를 세우는 일에 힘쓰고, 성도들은 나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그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을 살게 되어지는 그런 아름답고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그리스도의 일꾼입니까? 우리 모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그러한 부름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가 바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살아가야 될 자리임을 성경 말씀은 말하고 있고, 우리가 그 귀한 부르심에 순종하여서 하나님 앞에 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일하셔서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은 작고 보잘것없지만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하는 일은 너무나 미약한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만한 귀하고 아름다운 열매들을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그 귀한 삶의 자리가 바로 주신 말씀과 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